주님 감사합니다. 또 한 주를 시작하는 이 새벽에 우리를 깨워주시고 하나님 주님을 만나는 자리 가운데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선명하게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 우리의 마음에 새겨지게 하여 주시고 그 주님과 풍성한 교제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누리는 기쁨을 누리는 이 하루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감사드렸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가 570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570장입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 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키는 고운 황혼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상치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23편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17페이지입니다. 시편 23편 전체를 보시겠는데요. 구약성경 817페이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시편 23편은 가장 잘 알려지고 사랑받는 시편이죠. 그리고 우리가 다음 세대 교육할 때도 보면 가장 먼저 암송하는 이 말씀이 시편 23편이기도 합니다. 저 또한 제 기억으로 제가 이렇게 가장 먼저 태어나서 이렇게 암송을 시작한 것이 시편 23편인데요. 시편 23편은 다윗의 시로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고백하고 있는, 노래하고 있는 신뢰시이죠. 이렇게 6절이라는 짧은 시지만 그 가운데 우리가 읽으면서도 알 수 있듯이 선명한 그림이 그려지는, 우리 가운데 어떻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의 삶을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그 선명한 그림이 그려지는 이러한 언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을 묵상하고 암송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이 23편을 암송할 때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소망을 경험하게 되죠. 그리고 우리의 인생의 가장 어려운 순간에 이 말씀을 암송할 때 우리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와 평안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전체 6절 중에서 1절부터 3절까지는 다윗이 목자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다윗은 가장 먼저 이 시편을 시작하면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목자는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로 은유하고 있죠. 이 목자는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 고대 중동 지역의 정치적 지도자, 그러니까 왕을 가리킬 때 사용하는 의미로 자주 사용되었습니다. 이런 당시 고대 중동의 문헌들을 보면 이 목자로 왕을 비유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서 34장의 예언에서도 동일하게 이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목자라는 단어를 통해서 최고 통치권을 가진 왕에게 이 단어가 사용되고 있고, 이 말은 즉 왕은 좋은 목자처럼 양을 돌보는 역할을 충실히 해야 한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목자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지금 우리의 여기서는 목자를 볼 수 없지만 그 이스라엘 지역의 목자는 추위와 더위를 견디면서 양들을 지키고 돌보는 수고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목자는 양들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생명을 걸고 싸우는 것이 목자죠. 그래서 그 목자에게는 그 양을 지키다가 싸운 많은 흔적들이 있습니다. 이처럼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라고, 나의 목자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또한 이어갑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목자 되시기 때문에 어떤 것도 나에게 모자람이 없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빈 것이 없는 모든 것이 꽉 찬 상태를 나타냅니다. 즉 하나님과 전혀 다툼이 없는 완전히 하나된 샬롬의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죠. 하나님과 샬롬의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가장 잘 알 수 있는 것은 이렇게 갓난 아기들, 아직 걷지 못한 아기들이 엄마 품에 있으면 그가 어떠한 연약함과 어떠한 상태에 있든지 그에게 부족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모든 것을 부모님이, 엄마가 채워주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고백함을 살 때에 이러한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어린아이가 엄마 품에 있는 것처럼 모든 것이 채워지는 부족함이 없는 완전한 샬롬의 상태를 우리는 경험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것을 경험하고 지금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고백이 우리의 삶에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음 생활이고 주님과 함께 교제하는 동행하는 생활인 것이죠. 목자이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 역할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수행하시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절입니다. 2절에서 여호와께서는 다윗 자신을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라고 고백합니다. 2절에서 보면 그림은 먹이시는 것, 양을 먹이시는 것과 쉼을 주시는 것을 표현하고 있죠. 목자는 양들이 풀밭과 물가에서 쉼과 회복을 누리게 하는 것이 바로 목자의 역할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도 목자이신 하나님과 하나님 그 왕 되신 하나님의 다스림의 안에 있을 때 우리 어떻습니까? 우리의 영혼의 쉼과 회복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쉼과 회복을 경험하기 위해서 세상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 우리를 향한 회복과 우리 삶을 향한 회복과 안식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안에 하나님과의 샬롬된 상태에 있을 때 우리가 회복과 안식을 경험할 수 있다라는 참 진리를 보여주고 있죠. 3절은 이러한 목자의 행동으로 나타나는 결과가 있다. 그 목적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쉼과 회복을 경험하게 하시는 것은 3절에 보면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며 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것은 전인격적인 회복을 의미합니다. 그냥 우리 단지 우리의 영혼만 회복시키시고 다른 것을 돌보지 않으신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지정의, 우리의 영혼과 육, 모든 우리의 인격 전 존재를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키시고 소생시키시는 분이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삶 전체가 즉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 속에서 새롭게 회복되는 것을 다윗은 경험하고 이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회복시키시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바로 양들을 의의 길로 이끄시기 위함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목자가 되셔서 인도하시는 삶은 당장에 우리 눈에 보이는 환경에 어렵고 또 좁은 길처럼, 뒤에 나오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처럼 보이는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결과적으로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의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왕 되신 주님의 다스림 안에 있느냐, 그것이 더 중요한 것이죠. 우리의 가정과 교회, 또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이 통치자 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라가는 인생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그래서 주님이 인도하시는 의의 길에 그 인도를 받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4절에서 5절까지 이제 주인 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4절과 5절은 여호와 하나님을 이제 2인칭으로 전환해서 부르고 있습니다. 어떤 다윗이 변화가 있죠. 다윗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유는 왜냐하면 주께서, 원어로 보면 당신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어서 다윗은 당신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자신을 안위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죠. 목자의 지팡이와 막대기는 이중적인 기능을 합니다. 첫 번째는 맹수와 적들이 공격해오면 이것을 무기로 사용하여 양을 보호합니다. 또한 이것은 지팡이와 막대기는 또 양을 훈육하기 위한, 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한 훈육의 도구이기도 하죠. 다윗은 하나님의 보호뿐만 아니라 또한 하나님이 자신을 훈육하고 다스리는 그 과정들을 통하여서도 위안을 얻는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사랑하시는 방법은 우리가 자녀들 키울 때 마찬가지죠. 우리가 보호하는 세상의 악으로부터 또 위험으로부터 보호할 뿐만 아니라 또한 자녀들을 훈육하게 됩니다. 이 두 가지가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다윗은 이 사랑 안에서 자신이 위안을 얻는다라고 성숙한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5절에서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을 집 주인으로 묘사합니다. 집을 방문한 사람에게 풍성한 잔치상을 차려주시는 그 주인의 모습을 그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시고 잔을 넘치게 하시는 분이다라고 고백하고 있죠. 머리에 기름을 붓는 것은 여기서는 잔치의 준비 절차로 잔치에 참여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행위. 기름을 붓는다는 것은 나의 잔치에 참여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행위입니다. 또한 잔이 넘친다라는 표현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복으로 인하여 기쁨이 가득한 마음에 다윗의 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목자와 집주인의 공통점, 이 두 가지 4절 5절에서 보면 공통점 무엇입니까? 양과 손님으로 배부름과 안식을 경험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의 여정 속에 있을 때 왕 되신 주인 그리고 하나님의 집의 집주인을 하나님으로 모시고 있을 때 우리의 여정 속에서 반드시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그 만족함, 배부름과 안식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 생활이고 신앙생활인 것이죠. 이러한 배부름과 안식을 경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6절 마지막으로 다윗은 신뢰의 고백으로 마치고 있습니다. <coughs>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여기서 두 가지 동사를 주목하게 되는데요. <clears throat> 따르다는 추격하다라는 원어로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삶의 맹수나 대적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추격하는 삶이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살리로다란 말은 돌아가리로다, 귀환을 의미합니다. 즉 다윗은 하나님의 영원한 보호가 있는 하나님의 집으로 계속 돌이키는 삶을 살 것이고 그곳에 살겠다라는 의지와 소망을 그의 평생의 인생에 담고 있는 것이죠. 함께 우리 요약하며 기도하게 소망합니다. 오늘 다윗의 고백이 저와 우리들 교회 각 가정의 고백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직 하나님 안에서 보호와 우리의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 생활, 이 인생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의 집에 가기 전까지 우리의 삶에 이 풍성한 하나님의 보호와 쉼을 누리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이죠. 이러한 경험하는 하나님과 누리는 교제로 충만한 우리들 교회 가정들, 또 저와 또 우리들 교회의 모든 예배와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주시는 말씀 가지고 기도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인도하시며 선한 목자 되시고 왕 되시고 주인 되셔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며 우리의 인생의 모든 필요와 하나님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하나님 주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오직 주님 안에 참된 안식과 하나님 풍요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채워짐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보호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주님 안에서 누리는 참된 안식과 하나님 회복과 쉼과 평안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것이 한 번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하나님 이 예배의 자리에서 또 삶에서 큐티할 때에 경험하고 누림으로 하나님 영원한 생명 되신 주님 안에 교제하며 하나님 두려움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가운데 목자 되신 하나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정말 모시고 살아가는 하나님, 그래서 다윗과 같이 시편 23편의 고백이 바로 내가 어떠한 삶의 순간을 살아갈 때에도 주님께서 함께하신 증거임을 고백하며 노래하는 귀한 믿음의 여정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의 각 가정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고백되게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시편 23편 말씀 우리가 잘 알고 암송하지만 하나님 그것이 우리의 삶의 하나님 인생의 여정에 고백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 하나님 안에서 풍성한 하나님 만족함과 하나님 보호하심과 참된 은혜를 누리는 하나님 그러한 삶 살게 하여 주십시오. 이것이 바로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갈 믿음의 여정이며 신앙생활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것을 누리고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십시오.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